자, 글로벌 증시 그리고 국내 증시의 흐름, 어떤 흐름이 형성이 될까요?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국내 증시의 흐름에 대해서요. 지금 사실상 횡보의 기준인데 코로나19처럼 급락의 흐름이 아닌데 어째서 증시 부양책을 쏟아내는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윤정두는 궁금증이 많이 생깁니다. 어찌됐건 우리는 주식시장에 발을 담그고 있기 때문에 정부 정책에 힘입어서 이렇게 글로벌 증시의 흐름처럼 사상 최대치 신고가 랠리가 나와주기를 당연히 기대하는 거죠. 근데 지금 정부의 정책의 기준은요. 어떤 기준이 좀 많이 형성돼 있어요? 저 PBR 종목을 찾아내라. 저 PBR 종목. 1월 25일 날 현대차의 PBR은 0.61배였습니다. 지금 기준에서의 PBR은 어떻게 돼요? 0.78배까지 올라와 있어요. 와, 아직까지 1배 미만이라서 더 올라갈 수 있겠구나. 그러면 기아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아는 0.9배였어요. 근데 1월 26일 날 자사주 매입 이익 소각 발표한 이후에 주가가 탄력을 받는 과정 속에서 정부의 정책이 나온 거죠. 그렇게 되면서 폭발적인 시세가 나오면서 1.21%까지, 1.21배죠. 퍼센트가 아닙니다. 1.21배까지 PBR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기아가 더 이상 못 가는 거냐? 아, 현대차도 조금 더 오르면 이제 못 가는 거냐? 그게 아니죠. 정부의 정책은요. 어찌됐든 시장의 지수를 견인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결론적으로 이미 윤정두는, 준비된 윤정두는 1월 17일 날 시장이 곧 1월 달에만 막 그냥 8%, 9% 이상 쭉쭉쭉 깨져 내려갈 때 이미 자동차입니다. 현대차입니다. 현대차 지금 뭐 고점도 못 넘기는 그런 위치 얼마였어요? 18만 원대. 기아입니다. 고점을 찍으러 가는 과정에서 미끄러져 내려와서 8만 7천 원 하고 있을 때 여기서부터 얼마 올라와요? 33%. 여기서부터 얼마 올라와요? 40%. 시가총액 5위, 6위짜리 종목이. 이미 우리는 이렇게 다 기준을 잡고 들여다 본 것이었어요. 어제 기준까지 상상을 초월하죠. 요자락에 놓여져 있었단 말이에요. 요자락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예? 기아 어디에 놓여져 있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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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박스경제 TV와 윤정두의 주식투식형 시즌7과 함께라면요. 시가총액 5위, 시가총액 6위 이런 종목에서 33%, 40%의 수익, 그리고 앞으로 올라갈 자리가 상상을 초월하게 많다. 어떻게 많으냐? 지난 11월부터 12월 그리고 2월 달까지의 기준에 우리나라 증시 어땠어요? 사실은 11월, 12월에 18% 올라갔었어요. 11월과 12월에 18% 올라갔었다고요.
그 흐름의 가장 선봉 역할을 한 게 현대차와 기아였다라는 거죠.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순매수 우리나라의 1위, 2위. 현대차 주식수 몇 주? 2억 1,100만 주. 주식수도 모르면서 무슨 주식을 한다고 채널 돌리지 마세요. 3%대 매집입니다. 기아 몇 주요? 4억 200만 주. 2%대 매집입니다. 그 물량이 지금 출회돼서 나갔나요? 아니죠. 쉬어가는 구간에서의 흐름 쭉쭉쭉이다. 그리고 이렇게 쉬어갈 때 실질적으로 정부 정책이 저 PBR에만 맞춰지지 말라는 얘기예요. 실적주에 맞춰줘야 된다는 거예요. 영업이익 순이익의 기준, 23년도 기준, 24년도 기준, 25년도 기준까지 영업이익 순이익이 이제는 1위, 2위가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렇게 올라오겠죠. 그리고 나서 현대차, 기아, 그리고 LG화학의 영업이익 5위 전후에 놓여져 있습니다. LG화학이 10위까지 밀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 우와 지주사가 날아갈 거예요. 지주사가 어떻게 날아갑니까? 아, 정부 정책이 저 PBR 종목. 아우, 그건 단추를 잘못 껴놓은 거고 실적이 뒷받침되는 쪽. 미국 시장의 흐름도 그렇게 진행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저 PBR 종목 ETF 발행해가지고 뭐 사들여서 주가 올리겠다 이 개념이 아니라 유보금이 많이 쌓여있는 기업들, 실적이 크게 개선돼서 유보금 많이 쌓여있는 기업들, 또 현금성 자산이 있는 기업들, 충분히 여력이 되는 기업들, 그 기업들이 자발적으로 유보액에 대한 세금을 부활시키지 않는 지금의 범위에서 주주환원 정책을 해라. 요 내용이 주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주환원 정책을 기준을 잡아주고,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흐름이 일본이 얼마요? 1.47배 PBR, 미국이요 4.7배 PBR. 그렇게 되면은 국내 증시에서 지주사 0.3배 PBR이 1배가 돼야 됩니다. 그런 논리를 잡지 말고 뒷부분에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지금의 흐름은 금리가 최고점에 올라올 정도의 지표가 긍정적인 랠리, 폭등 랠리의 장, 골디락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 흐름 속에서 성장주의 PBR과 PER이 올라가는, 미국 시장의 시가총액 1위 MS가 등극을 했죠. PBR 13배, 13배. 애플 28배, 엔비디아 47배.
그런 흐름과 함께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하이닉스 PBR 얼마? 1.47배. 이 1.47배가 미국의 PBR 4.7배 평균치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줘야 시가총액 삼성전자, 하이닉스 두 종목이 27% 비중인데 그들이 폭등 랠리가 연출이 돼야만 시장의 지수는 견인됩니다. 그들이 폭등 랠리가 나오기 위해서는 주주환원 정책의 강화, 자사주 매입, 배당금 확대, 그렇게 되면서 외국계 기관 투자자, 국내 기관 투자자, 개인들까지도 시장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 2월달 4거래일 만에 시장 3.17 오르는데 7.44%의 계좌 수익이 나오는 이유가 뭡니까? 종목에 어디 희한한 종목 있나요? 없죠. 전부 하이닉스, 현대차, 하이닉스 45%, 현대차 25%, LG화학 15%, 삼성전기, 한미반도체. 요 계좌의 수익입니다. 결론적으로 미국 증시의 흐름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알파벳, 아마존, 엔비디아, 메타, 테슬라는 쳐다도 보지 마시고, 응? 정책 부분은 보셔도 돼요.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아마존, 메타 어떻게 돼 있어요? 클라우드 사업에 적극 뛰어들겠다. 서버 증설의 부분, 그 부분이 챗GPT, 오픈 AI부터 출발된 22년 11월 이후에 AI 관련된 폭발적인 사업 확장. 거기에 GPU의 엔비디아, 모든 AI 사업 부분에는 GPU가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신청하면 뭐 한 1년, 2년 걸린다 하죠. 이 엔비디아의 GPU가 대당 최소 2천에서 5천, 6천만 원까지 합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HBM, 그 흐름들. 애플은요, on-device AI, 테슬라는요, on-device AI, 자율주행, 그리고 핸드셋에서 자율적으로 구동되는 AI. 그 모든 것이 성장의 기준이에요. 시장이 날아가는데 성장주 기준에 고 PBR, 고 PER의 기준을 설정을 해서 보는 거죠. 지금이 횡보장이거나 하락장이면 자산가치주, 저 PBR 종목을 들여다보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 시장을 방어해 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정책을 누군가가 만들어서 내놓은 건데 아마도 혼나고 계실 수도 있어. 어? 윤정두가 말씀드리는 정책, 주주환원책을 앞세우는 게 맞는 거죠. 주주환원 정책을 펼쳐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마이크로 테크놀로지사의 12.83배, PBR 38.78배, 성장주들의 PBR을 쫓아가서 거품을 일으켜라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시가총액이 엔비디아가 내가 우리 직원분 내가 혼내줄 거야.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되지. 엔비디아가 24억 7천만 주인데 700달러 수준까지 올라왔나요? 지금 올해만 46% 올라왔어요. 시가총액이 2200조를 넘겨요. 하이닉스의 22배, 삼성전자의 5배 이상. 그러한 엔비디아의 올해 상승률이 46%가 넘습니다. 그동안은 엔비디아의 흐름과 똑같이 맞춰서 움직였어요. 예? 실적 지금 뭐 상상을 초월하게 형성돼 있고 GPU의 판매 증가로 인해서 엔비디아의 주봉, 응? 엔비디아의 주봉 이 흐름 하이닉스와 엔비디아는 똑같이 흘러갔습니다. 응? 그러다가 올해 들어서 삐딱선 탄 거예요. 이 부분을 다시 해소를 시켜야 됩니다. 엔비디아의 사상 최대치 고점 대비해서 상승률은 81.40. 지금 제가 700불인 줄 알았더니 600불이네요. 628불 곱하기 24억 7천만 주 곱하기 1330원 해주면 시가총액이 2100조, 2200조 합니다. 우리나라 전체 유가증권 시장의 시가총액을 넘겨요. 여기서부터의 상승률 480%, 23년 1월 이후의 상승률 347%, 올해 들어서만 얼마? 46% 올라왔다고. 시가총액 미국의 5위, 글로벌 시장의 6위인 엔비디아가. 이 흐름에 연동되는 흐름들, 하이닉스 외국기관 쌍끌이 1위, 삼성전자 우선주돼 있잖아요. 삼성전자는 외국인 순매수 1위. 기관에서는 상속세 문제 때문에 블록이 있어서 그 부분이 빠져 있을 뿐이에요. 결론적으로 이 삼성전자의 흐름도 1월 17일 날 여러분들께 이 자락에서도 말씀드려요. 얼마? 7만 1,000원. 응? 7만 1,000원. 그러나서 51 신고가 랠리 다시 나왔죠. 지금도 어려운 게 아니에요. 시장 대비해서 월등히 강합니다. 시장 대비해서 월등히 강해요. 마찬가지입니다. 하이닉스의 기준에서도 똑같은 설명, 그리고 시장은 3,300 고점 대비해서 얼마나 밀려 있어요? 2,600. 아우. 하이닉스는요. 15만 500원이 사상 최대치 고점이에요. 툭 건들면 신고가 랠리, 사상 최대치 신고가 랠리가 나올 위치. 그러니까 매일매일 하이닉스입니다. 매일매일 하이닉스입니다. 내일장 공략주 하이닉스입니다. 내일장 공략주 하이닉스입니다. 또 내일장의 공략주도 하이닉스입니다. 현대차의 단기간에 33%의 변동성. 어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을 때 잘 보세요. 1순위 하이닉스를 보시고 그 다음 2순위 보시고 HLB 보십시오. HLB 신고가 랠리, HLB 신고가 랠리.
현대차 눌리는 듯 하더니 약보합으로 마감. LG화학 빠지는 것 같더니 돌려서 약보합으로 마감. KB금융 장중 내내 강세 흐름. HLB 신고가, 하이닉스 탄력적인 강세, 4%의 강세. 이러한 흐름을 여러분들 계좌 수익으로 넣으시.